엄마, 엄마.
잘 공을 딱 보고.
오, 엄마 축구 선수인가 봐.
누가 샀어? 아빠가?
엄마가?
딱 그 다리 사이로.
응.
엄마 건 빨간 색깔.
우와, 엄마 축구 선수인가 봐.
다시 아빠는 빨간 색깔.
자, 하이.
응.
와우.
우와.
아닌가 봐.
아빠는 다시 축구공.
엄마 발려고 좀 했는데.
응.
좋아, 엄마. 엄마.
나 비켜.
2대2 축구 해야 되겠는데, 2대2. 어? 2대2 축구 소율이랑 엄마랑 편해.
아빠는?
준비. 시원아 가자. 어, 마스크 빠졌다.
<laughs> 빠빠이.
시원아 가자. 2대2 축구. 이거야. 축구공으로 해야지. 축구공으로. 시원아 패스. 아빠한테 패스. 패스. 1대 0이잖아.
엄마 이거 하래.
시원아 절로 가 있어.
그래, 엄마.
간다. 가자. 시원아 가자. 축공차. 뻥. 시원아 뺏어. 오. <laughs> 오.
2대 0.
자.
2대 0이래요. 아빠.
어?
아빠 이렇게 하자. 아빠는 잡는 거야.
어?
알겠지? 아빠는 공을 잡아야 돼. 시원이 혼자 팀, 우리는
시원아 공차. 우리 혼자 편이라. 차 빨리 공.
빵! 아, 실패.
빨리 가.
아빠가 공을 잡아야 돼. 우리가 차면.
아빠 지금 이거 찍고 있는데 어떻게 잡아? 어? 어? <laughs> 왼발로 찬대.
엄마 이걸로 해?
아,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어, 어. <laughs> 어.
진짜 빵!
자, 다 차. 아빠 다 박아주겠어.
패스.
어, 저, 어,
아니, 아빠 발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손으로 잡는 거야.
저이.
손으로. 아빠 손으로 잡는 거야.
알았어요.
알겠지? 자, 여기서 빵!
어이,
아니, 이렇게
어, 어, 어이.
빵! 오른쪽으로 패스.
지금 엄마랑 아빠랑 공놀이를 하고. <laughs> 어,
그래.
뭐예요? <laughs> 아저씨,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뻘쭘하지? 아저씨, 왜 그러세요? 조심.
이미 다른 데서 보자.
다른 데 가재 우리.
야.
공 가져가면 안 돼요.
꼭 여기다.
어.
형아 주고 가. 형아 놀아 그래.
<laughs> 그것도 줘, 시원아.
저것도 줘. 가자. 여기도 줘. 형아 줘. 어. 이것도 해. 그래.
아, 가자, 가자.
아.
이제 나가자.
이쪽으로 와. 출발. 이쪽으로 출발. 그렇지. 자꾸 그런 것도 넘어가 봐야 돼.
뭐?
같이 내려가자 동생이.
뭐야?
한번 같이 내려가자. 아, 근데 엄마가 같이 허락하면 괜찮아. 같이. 하나, 둘, 셋.
아이고, 잘하네, 시연이. 이제 혼자 잘 올라가네요. 뭐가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같이 타자 했다.
누가요?
여자가 동생.
동생이요? 같이 타줘야지, 그럴 때는.
아, 내가 타자, 나 타자.
뒤로 내려가세요. 그렇지. 뒤로. 그렇죠. 올라가고 내려가는 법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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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 가네. 아이고, 잘한다. 오, 거기는 안 돼. 오, 거기 안 돼. 시원아, 빨리 와.
영혼 없이 가는데 이제.
어?
영혼 없이 가는데.
영혼 없어, 이제.
요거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아니요, 이용 아, 그래?
응.
한번 타고 싶다 그랬지.
시원아, 저 구경 가자.
뭐야?
이거도 이거 아까.
시원아, 일로 와.
이거 할게요. 아이? 안 탈 거예요?
이거 누나 구경하자, 여기서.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시온이. 우리 여기 앉아봐.
빨간색 올라와 보세요.
누나 처음으로 짚라인 탄대.
여기다가 이쪽 발을 여기다가.
시온아, 앉아 있어야 돼. <laughs> 구경하는 거야? 이야, 소율아, 번지 점프하는 것 같아.
잠깐만요.
이리 와, 이리 와, 시온이 이리 와. 위에 봐봐. 시온아, 앉아, 여기 앉아. 어. 여기 앉아. 시온아, 우리 앉아서 찍자. 앉아. 여긴 괜찮아. 앉아야 돼, 앉아. 누나.
아주 아주
위험해.
어자 어디다.
어? 잘 가요. 소율아, 왜 긴장했어? 얼굴이 잔뜩 긴장했는데? <laughs> 소율아, 잔뜩 긴장했어. 소율아, 하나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지수이. 어머, 어머. <laughs> 아, 누나 아직 안 됐다.
주황색 손잡이 잘 잡아야 돼요. 다리를 잘 접어야지 걸리기 탈 수 있어요. 살짝 앉아볼까요? 천천히. 앉아주세요.
제발.